아, 며칠 전에
네,
네.
그 뭐지? 어, 해찬이가 우리 숙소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는 걸 봄.
맞아요. 맞아요.
그 좀 약간 좀 의아해. 약간 가, 에?
아, 왜냐면 하도 할 게 없고 심심하니까 밥이나 먹으러 가야겠다 해가지고 애들 데리고 밖에 나가서 밥 먹으려고 하는데 지성이 성찬이는 제가 오기 전에 이미 밥을 먹은 상태였고
해찬이가 <laughs>
맞아요.
제노는 그때 일어난 상태였어요. 그래가지고 밥을 먹으러 나가는데 아, 가- 별 감흥이 없는 거예요, 두 명이. 그래서 아, 어떡하지 했는데 그럼 우리 이럴 바에 그냥 사서 사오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 그러면 사와서 구워 먹자 해가지고 이제 성찬이랑 지성이랑 마트를 같이 갔어요.
네, 쇼핑을 했죠.
가서 이제 또 알잖아요. 고기 후라이팬에 구우면 기름도 계속
아,
아, 그쵸.
있고.
막 들럽고.
그러니까 아, 그럼 불판까지 사와야겠다. 불판에 고기 좀 좋은 거 사와야겠다 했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제노 지성이 저 셋 중에 이제 보통 사려고 하는데 얘는 지갑을 잃어버렸고, 아 그러니까 웃긴 게 뭐냐면 저는 지갑을 안 갖고 왔고 얘는 아, 제노가 먼저 사겠다 그랬어요.
아, 나 그때 진짜.
근데 지성이가 사겠대.
어,
음,
어, 자기가 사겠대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가지고 살려고 나가는데 지갑이 없어진 거야, 숙소에서.
지갑.
그 어쩔 수 없이 성찬이가 사기로 한 거야. 그 성찬이를 데, 성찬이 지성이 데리고 마트를 갔는데 이제 불판 사고 이제 고기 사는데 정말 안 사도 되는데 정말 괜찮은데 성찬이가 소고기 사자 그래가지고
아,
아,
좋은 소고기도 사고 해서 와서 정말 좋은 불판, 왜 그 불판 있잖아요.
맞아요.
이렇게 돼 있는 불판.
맞아요. 기름이
이게 기름
고깃집, 고깃집.
그래도 김치도 구울
흘러내려오는 거.
떨어지게 그 김치도 구울 수
수 있고.
맞아요.
있고 해서 그거 사가지고 맛있게 먹었죠.
그게 더 웃긴 게 그 그날에 나도 이제 치과 갔다가 다시 왔는데 보니까 핫소스를 샀더라고 성찬이가.
예. 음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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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에? <laughs> 왜 사? 왜 이걸 샀지라는 생각이.
안 먹더라고요.
아, 성, 사실 어, 성찬이가 핫소스 진짜 엄청 좋아한단 말이에요. 핫소스 매니아예요.
맞아요.
그래서 같이 성찬이, 성찬이랑 같이 요즘 밥을 되게 많이 먹는데 막 치킨이나 피자에도 막 핫소스 뿌려 먹고 그래가지고 뭔가 약간 근데 나는 이게 어떤 뜻인지 아니까 너무 약간 되게 어, 신기한 거죠.
그러니까 성찬이가 소스를 굉장히 중요시하더라고요. 그때 고기 샀을 때도 보통은 뭐 가면 채소가 중요하거나 뭐 고기가 중요하거나
음,
그치.
이런데 계속 소스 코너에 가가지고 <laughs> 소스를 고민하고 있더라고요. 저희가 이제 고기에 또 이제 그 고추냉이 올려 먹으면 되게 맛있잖아요.
그쵸.
고추냉이를 찾고 있는데 옆에 그냥 고추냉이가 있고 고기용 고추냉이가 있는 거예요.
음,
근데 고기용은 내가 안 먹어봤고 이건 먹어봤는데 이게 그렇게 세지 않고 약간 좀 단맛 있는 고추냉이잖아요.
고기용이 낫지 않을까? 아,
그래서 그걸 사자 그랬는데 아니다. 자기는 꼭 이거 사야겠다. 자기 돈이니까. 네. 그걸 사더라고요. 그거랑 또 핫소스를 사길래 핫소스 왜 필 고기 찍어 먹을 거냐 그랬더니 원래 평소에 핫소스를 굉장히 좋아한다 그래서 그것까지
맞아요.
음.
사서 와서 먹었거든요.
어, 이번 그러면 우리 곡 되게 좋아하겠네.
그죠? 자기 곡이죠.
핫소스.
네.
거의 뭐.
그래서 그렇게 재밌게 먹었습니다.